문제는 직사냐 아니냐가 아니고요. 직사를 하면서 머리 부분을 향했다는 거예요. 동영상 보셨죠? 그래서 그분이 피해자가 바로 머리가 땅바닥에 부딪혀서 의식불명 상태에 이르게 됐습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더라도 물대포를 그렇게 가까운 거리에서 직접 쏘면서 머리를 향하게 되면 당연히 중대한 그 중상을 입게 될 거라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실제로 그래서 경찰의 내부 살수 규칙에도 보면 가, 직사를 할 때는 가슴 이하 부위를 겨냥하여 사용하도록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당연한 거죠. 예. 그런데 이 당연한 규정 그리고 상식적으로도 당연한 것을 경찰이 지키지 않았고 그래서 지금 이 피해자가 의식불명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그렇게 쓰러졌는데 쓰러졌는데도 계속 그 피해자를 그 부축해가지고 어 가는 사람들을 향해서까지 또 계속 쏘았어요. 이것이 바로 과잉진압의 핵심입니다. 과정에 대한 걸 묻는 게 아닙니다. 후보자의 과연 인권의식이 어느 정도인가라는 걸 검증하기 위해서 질문하는 거예요. 우리가 상식적으로는, 상식적인 사람들의 에, 기, 견해 기초에 보더라도 저거는 참 너무 심하다. 누가 봐도 뻔한 거 아닙니까? 그 김귀정 양 사망 사건을 수사한 적 있으시죠?
예, 예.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충무로에서 노태우 정권의 비리를 규탄하는 시위가 있었고 그때 경찰의 토끼몰이식 진압으로 인해 가지고 성균관대생 김귀정 양이 사망했습니다. 그때 후보자는 서울지검 형사삼 부 소속으로 어, 부검까지 진행을 했었잖아요. 그때는 그 어떻게 진행하셨어요? 그 부분은 그 당시에 과잉 진압으로 인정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 당시에 과잉 진압 여부에 대해서 뭐 그런 부분까지 제가 판단했는지는 하도 오래된 사건이라서 정확하게 기억이 없습니다.
당장 소요죄 검토하세요. 소요죄. 예? 형법 백십오 조 소요죄. 다중이 집합하여 폭행, 협박, 손괴 행위를 한 자는 일 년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 다중이 집합해서 다중 몇만 명 몰려다녔죠. 폭행, 손괴, 더 이상 뭐가 필요합니까? 소요죄 검토하세요. 검토해보세요. 어떻습니까?
뭐 그런 부분까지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폭동이란 게 뭐예요? 다중이 모여가지고 어, 깨 부수고 사람 때려 눕히고 하는 게 폭동이잖아요. 이게, 이게 폭동이 아니에요? 광화문 한복판에서 어? 백십삼 명의 우리 정경, 의경이 다치고 어? 버스 오십 대가 부서지고 세 대가 완파되는데도 폭동이 아니에요? 여기서 나온 구호가 뭐였어요?
진격하라 청와대로. 어? 갈아엎자 세상을. 그럼 대통령도 안 계신 청와대에 쳐들어가서 난장판 만들고 세상을 바꿨으면 지금 이 청문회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확하게 이거 아셔야 됩니다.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어? 제대로 이거를 인식하지 못하고 해가지고는 안 됩니다. 또 나온 구호가 뭐라 그랬죠? 우리 의원들 물어본 것 중에. 후보자님 이석기 사건 담당했었잖아요.
네.
그 이석기를 석방하라는 거예요. 예? 이석기가 어떤 사람인지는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거를 지금 석방하라고요? 때로 몰려가서 때로 부수면서? 이게 폭도 아닙니까? 대답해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심각한 수준에 이른 것은 틀림없습니다.
가서 확 몸으로 일단 덮치죠? 잘 검토해 보세요. 백노인이 지금 우측 두정부 골절상 좌상을 입었다고 하는데 지금 다른 사람들이 저 구호 조치를 하려고 하는데 굳이 거기 가서 몸으로 올라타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게 그 상해의 원인 제공이 됐다고 보여지는데 이 부분 확실하게 수사하십시오. 네?
네, 철저하게 수사하겠습니다.